육성재 씨랑 김지연 씨한테 두 분 오랜 친분이 있으셨다고 알려졌는데 사적인 친분이 현장에서 어떻게 작용했는지 궁금하고요. 또 연기 같이 하다 보니까 몰랐던 점 알게 된 거 있으면 답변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
맞습니다. 처음에는 저희 둘 다 어쨌든 로맨스라는 장르가 있다 보니 이거를 16년 지기 친구랑 로맨스를 찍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현장에서 정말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게 강점이더라고요. 그리고 서로에게 부족한 부분을 직접적으로 이제 지적을 해줄 수가 있고 보충을 해줄 수가 있고 서로가 그거를 이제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별로야. 아, 너 그렇게 한 거 되게 별로였어. 오, 그건 너무 좋았어. 이런 서스럼 없는 얘기가 오고 가니까 점점 뒤로 갈수록 그런 거에 대해서 시너지가 생긴 것 같아요.
나죠.
그래서 뭐 로맨스며 뭐 로맨스도 그렇고 뭐 테마하는 그런 것도 그렇고 둘의 케미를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두 분이 또 서로 얘기를 했을 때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이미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게 큰 강점인데.
네, 뭐 인정을 하고 받아들인지는 모르겠는데
<laughs> 하여튼 나는 얘기했다.
네.
아니 이게 사실 감독님한테 여쭤보면 이제 보통 괜찮다고 해주시잖아요.
예. 네.
<laughs> 그래서 저희 서로 야, 나 지금 방금 이상했어? 이렇게 물어보면 솔직하게 대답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았던 것 같고, 또 이 작품에서 만나서 너무 좋았던 게 강철이와의 여리 관계가 친구처럼 투닥투닥거리면서 이제 뭔가 네, 그렇기 때문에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게 이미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렇죠.
네.
서로 정이 막 들어가는, 예, 그런 관계인데 이미 두 분은 뭐 우정이 있으니까 그렇다면 내가 16년 지기라 이 정도로 당연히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같이 촬영을 해보니 이런 좀 다른 점이 있더라 또는 몰랐던 점이 있더라.
네.
뭘까요? 새로웠던 점 없었나요, 육성재 씨?
저는 원래 지연이를 옛날부터 봤을 때 되게 찡얼찡얼 많이 했었거든요. <laughs>
이게 뭐 찐 친구 바이브가 이렇게 나오네요.
네.
네네.
되게 약간 힘들다 뭐.
사실무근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예? 되게 저 보면은 이제 찡얼찡얼 했었는데 드라마 찍으면서 제가 더 찡얼찡얼거린 것 같아요. 힘들다고. 너무 묵묵히 잘해줬고 너무 묵묵히 그 여리의 캐릭터를 계속 집중하면서 끌어가줬고 그래서 그런 게 생각보다 프로다워가지고
좀 멋있고 놀랐죠.
멋있었습니다. 네, 내 친구한테 이런 모습이?
<laughs> 네.
이런.
지연 씨는요? 성재 씨의 좀 새로운 모습.
근데 방금 이제 얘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도 제일 놀랐던 게 서로 이제 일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으니까, 그리고 서로 잘 안 찾아봐요, 서로의 <laughs> 일을.
그건 거의 없죠.
그래서 이제 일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가 현장에서 이렇게 했을 때 저는 이제 판타지물이 처음이다 보니 어려운 것들이 좀 있었는데 또 판타지물 전문 배우다 보니 너무 프로 같더라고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보고 많이 배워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흡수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두 분이 또 서로 본업 모먼트 때 서로 지금 놀라서 존경을 표하고 있는데, 자, 감독님 사실 이 SBS 금토 드라마 지금 굉장히 기운이 좋고.